뭐 저도 멋모를 때는 진짜 막 세계를 대상으로 막 하겠다, 되게 너무 방대한 그런 계획을 세우고 시작을 했었는데 그렇게 해서는 사실 되는 일이 별로 없더라고요. 그래서 그 목표를 진짜로 실행할 수 있는 작은 목표를 세우고 그걸 하나하나 해 나가는 게 사실은 더 효율적이고 그렇게 해서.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대표님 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경남 글로벌 게임 센터에 입주해 있는 조이앤유의 장일우라고 합니다.
대표님, 게임 개발자가 되신 계기가 있을까요?
네, 원래 저는 옛날부터 오락이랑 게임 같은 걸 좋아했어가지고요. 제가 오락실에서 오락 한 판에 30원 할 때부터 오락실을 다녔거든요. 그 이전에 막 엄청 1세대 완전 아타리 시절 게임부터 되게 좋아했어가지고 게임을 많이 해오다가 고등학교 때 원래 저도 프로그래머를 하려고 준비를 했었는데 그때 음악을 하게 됐어요. 그 음악으로 전향하는 바람에 아예 이제 다른 길을 걷고 뭐 음악 하다가도 뭐 이래저래 여러 가지 상황 때문에 뭐 음악 생활도 접기도 하고 그동안은 계속 장사를 되게 십몇 년 동안 또 계속 쭉 했어요. 그러다가 뭐 이 장사 저 장사 뭐 엄청 많은 거를 해왔는데 그러다가 이제 2019년도에 그 코로나 때문에 가게를 두 개를 막 운영하던 거를 완전히 말아먹었어요. 근데 그 전에 원래 제가 앱 개발이랑 뭐 준비를 하고 있던 게 있었는데 원래 장사를 하면서 준비를 하다가 그냥 완전 다 말아먹어 버리니까 안 되겠다라고 이제 마음을 먹고 이것저것 찾아다니다가 한 2년 정도를 공부를 했어요. 그래서 아예 이쪽 업계가 제가 아니다 보니까 공부를 좀 하고 지역에 있는 아카데미도 다니고 뭐 여러 가지 준비를 해서 2021년도부터 지원 사업에 선정이 돼가지고 게임을 이렇게 해마다 하나씩 만들어 오고 있습니다.
와, 대표님 너무 독특한 과정이었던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와, 어떤 장사? 사업을 했는지 여쭤봐도 되나요?
그 얘기도 하자면 되게 긴데 제가 한 15가지 이상을 했다 말아먹어 봐가지고 그래서 지역에서는 창업 멘토까지 활동도 하고 <laughs> 그렇게 했었어요. 워낙 많은 종류라 뭐 제가 뭐 운동화 장사도 해보고 PC방도 해보고 뭐 인터넷 쇼핑몰도 해보고 레스토랑도 해보고 뭐 카페도 해보고 엄청 여러 가지를 해봤다. 뭐 낚시 좋아해가지고 낚시 하다 다니다가 낚시샵을 차리고 또 지역에 그 저수지에 막 배 띄우는 사업까지도 하고, 그러니까 좋아하는 걸 취미로 취미생활을 일로 많이 연결시키는 거였거든요, 보통. 근데 이제 나이 점점 들수록 이제 돈을 벌어서 먹고 살아야 되니까 그쪽으로 이제 치중을 하다가 이제 코로나 때문에 완전히 망가지면서 아예 업종 변경을 하게 되고 지금까지 한 5, 6년째 이제 이 업을 해오고 있죠.
짧게 대화했지만 대표님은 흔히 말하는 대표의 성격을 가지신 것 같아요. 뭘 시작하면 끝까지 밀어붙여야 되고, 오, 그래서 게임도 지금 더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음, 음.
혹시 게임 개발을 이제 조금 늦게 시작하신 편이잖아요.
네네.
그래서 좀 어렵거나 그런 점이 있었을까요?
일단 저는 이제 홀몸으로 시작을 하다 보니까 co-founder들이 없어가지고 같이 할 수 있는 그걸 모으는 게 가장 힘들었어요. 지금은 한 3, 4년 이상 같이 하는 이제 팀원이랑 직원도 있고 외부적으로 같이 하는 이제 프로젝트를 함께 하는 팀원들도 구성이 돼가지고 지금은 그래도 조금 어려움이 없어졌는데 그래서 한동안 뭐 한 재작년까지는 되게 힘들었었죠.
음. 혹시 어떤 게임을 만들고 계신지 소개 좀 부탁드립니다.
네, 올해는 single play FPS 게임을 만들고 있습니다.
3D인가요?
네네, 3D고요.
그러면 팀 구성이 어떻게 되는지요?
지금 이제 뭐 대표가 있고 제가 이제 이사직으로 기획 총괄을 맡고 있고 그래픽 디자이너가 있고 그다음에 이제 개발자가 따로 있습니다.
각자 한 파트마다 뭐 스페셜리스트가 있는 팀이네요.
네네, 맞습니다.
그러면 대표님이 생각하실 때, 게임 개발에서 중요하게 생각하는 요소가 있을까요?
가장 중요한 요소는 아무래도 팀워크인 것 같습니다. 그 팀워크를 맞출 수 있는 그 팀원들이 모여야지 어떤 게 돼서 제가 재작년에 한번 그 어려움을 되게 겪어가지고 팀워크가 깨지는 바람에 그 약간 전사업이나 이런 것도 뭐가 잘 안 됐던 경우가 있었거든요.
음,
그래서 소통이나 이런 것들도 조율을 잘해야 되는 게 리더가 그걸 잘해야 되는 걸 되게 많이 느꼈어요. 그 직원들의 어떤 다른 팀원들의 너무 그걸 수용을 해주다 보니까 이게 할 수 있는 걸로 흘러가다 버리니까 이게 초기에 기획했던 거랑은 좀 너무 달라져 버리는 거예요. 너무 살이 빠지더라고요. 그게.
맞아요. 그 친구들이랑 이제 만약에 어떤 게임을 만들다 보면은 살이 붙기 마련이거든요.
그렇죠.
근데 말씀하신 거는 이제 일을 줄여야 되니까 살이 빠졌다는 말씀이시죠.
네, 네, 맞아요. 그러니까 다른 직원들도 자기 역량에 비해서 그 못하는 것들은 자꾸 안 하려고 들고 할 수 있는 것만 또 가져가려고 하다 보니까 점점 살이 더 빠져버리게 되더라고요. 그렇게 해서.
대표님은 이제 여러 사업을 계속 해오셨잖아요. 오랜 기간.
네.
그러면 직원들을 뽑는다거나 그런 눈도 있으실 것 같은데, 근데 그런 어려움을 겪게 됐잖아요. 그 부분에 대해서는 이제 어떻게 하실지, 아니면 뭐 재발 방지나 아니면 이제 아직은 겪지 않은 사람들한테 조언해 주실 게 있을까요?
가장 좋은 거는 애초에 함께 할 수 있는 그 co-founder를 찾는 게 가장 좋을 것 같고요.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는 지금은 이제 처음엔 너무 못 모르게 시작을 했었지만 지금은 그래도 조금 이제 몇 년 하고 뭐 그런 어려움도 겪다 보니까 차라리 함께 할 수 있는 저는 파트너십으로 가서 파트너를 저는 구성을 해놔갖고 그렇게 인프라를 구성을 해놨습니다.
직원들, 그러니까 내 일처럼 생각하는 직원들 찾기는 조금 더 어려우니까 아예 시작을 같이 하는 창업자를 같이 만드는 게 제일 그것도 맞는 것 같아요.
네. 네, 그래서 현재는 좀 그렇게 자기 일처럼 해주는 핵심 인원 2명만 데리고 그 외에 넘어가는 것들은 같이 함께 협력할 수 있는 그런 곳들과 같이 하고 있습니다.
다른 대표님들도 인터뷰했는데 핵심 인원 2명이 뭐 10명의 역할을 해낸다고 하더라고요.
네네.
그것도 또 대표님 얘기도 들어보니까 또 더 맞는 것 같이 들리네요.
맞습니다.
그럼 대표님은 예전부터 게임을 좋아하셨다고 하셨잖아요.
네네.
게임이 왜 그렇게 좋았을까요?
그냥 모르겠어요. 오락, 이거 저도 이제 1981년생인데 저는 그러니까 저희 때가 막 이제 오락실이라는 게 처음 생겼을 때고 막 이러다 보니까 제 기억에는 이모 따라서 한 5살, 6살 때쯤 그때 막 너무 오락원판에 30원 했던 그 시절이 그때쯤이었는데 갔다가 이게 너무 재밌으니까 그게 빠져서 너무 어릴 때 그걸 시작하다 보니까 점점 나이 먹으면서부터는 그냥 아예 각인이 돼서 오락은 좋아하는 거 누구나 다 또 좋아하다 보니까요. 또 잘하고 오래 하다 보니까 그렇게 해서 지금은 그냥 사실은 왜 좋아했는지를 잊었어요. 그또 일이 되니까 또 사실은 재미가 없어졌어요.
혹시 게임도 잘하셨다고 하셨는데 어떤 게임 잘하셨나요?
네네. 저는 격투류 게임도 좋아했어가지고 킹오파이터나 철권 같은 경우도 막 대회 나가고 막 이렇게 해서 지역에서는 그래도 한 48승까지 한번 해봤습니다. 100원 넣고 이어서 할 때, 50원 넣고 이어서 할 때 48승까지 한번 해본 적이 있습니다.
제가 킹 오브 파이터를 진짜 잘하거든요.
어, 진짜요?
다음에 한번 하겠습니다.
아, 네. 근데 늙으니까 손이 이게 안 돼요, 막. 그래서 철권 한창 좋아해가지고 원래 부천역 거기 오락실이 철권 성지였거든요. 거기도 자주 가고 막 했었습니다.
그 하나 또 궁금한 게 있습니다.
네.
저는 100원 할 때였거든요.
아,
그런데 30원이면 10원짜리 3개를 넣어야 되나요?
네, 맞아요. 10원짜리 3개였고 그 아저씨가 되게 자주 오고 애기다 보니까 50원 주면 60원 줘서 두 판씩 하고 막 그렇습니다.
와, 그런 게 있군요. 예전에는 그거는 있었나요? 우리가 다음에 하려면 100원 올려놓잖아요.
네, 맞아요. 그게 있어가지고 그것 때문에 싸움이 나는 경우가 있어요. 그거 무시하고 먼저 돈 넣었다가 이제 막 싸우는 경우도 있고 막.
그렇군요. 와, 그럼 게임 개발을 해오시면서 이제 좋아했던 게임이 격투 게임이니까 혹시 그런 게임은 만들고 싶진 않으신가요?
일단은 지금까지 현존하는 진짜 유명한 제가 좋아했던 게임들을 넘어설 수 있는 거를 만들 수 있다는 자신감이 없기 때문에 사실은 그거는 좀 포기를 했습니다.
사실 격투 게임을 만들어 오는 회사도 힘들어 하는 것 같으니까 네, 난이도가 있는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그러면 혹시 이제 인디나 게임 개발 혹은 창업을 하려는 사람들이 있거든요. 그분들에게 이제 시간이 좀 지나 보니까 알게 되었던 것들, 그리고 대표님은 창업 멘토도 하셨으니까 혹시 그런 조언에 대해서 조금 말씀해 주시면 고마울 것 같습니다.
뭐 저도 멋모를 때는 진짜 막 세계를 대상으로 막 하겠다, 되게 너무 방대한 그런 계획을 세우고 시작을 했었는데 그렇게 해서는 사실 되는 일이 별로 없더라고요.
일단은
그래서 그 목표를 진짜로 실행할 수 있는 작은 목표를 세우고 그걸 하나하나 해 나가는 게 사실은 더 효율적이고 그렇게 해서 하는 거를 많이 느꼈어요.
빌드업을 해야 된다.
그러니까 처음엔 저도 못 모르고, 그러니까 추진력이 워낙 좋다 보니까 그냥 덤벼서 하고 막 이런 거였는데 사실은 이 일을 해보니까 그냥 하거나 급하게 하거나 빠르게 해서 되는 일은 아니라는 걸 워낙 느꼈었고, 그래서 저도 한 2년 동안 준비를 해서 정부지원 사업 이제 제작 지원 사업을 통과를 해가지고서 했던 것도 그때 좀 그걸 느껴서 정말로 세울 수 있는 계획들로 빌드업을 해나가서 뭔가를 이루는 거를 해야 되겠다라는 걸 생각해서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도 아마 되게 방대한 어떤 계획을 세우셨을 텐데 진짜로 현실 가능성 있는 것들을 목표를 잡고 그걸 하나 해내고 해내고 해서 그걸 쌓아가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그 다음에 또 질문 드리고 싶은 게 게임 이제 제작 지원 사업이나 뭐 업력이 조금 되신 분들은 이제 사업 계획서를 적을 때 뭐 자기가 써왔던 레퍼런스도 있으니까 조금 쉽게 적어갈 수 있어요.
네네.
근데 처음에 오셨을 때 게임의 뭐 특징, 뭐 타겟, 사실은 너무나 모호한 부분들이 많잖아요.
음, 맞아요.
그때 어떻게 하셨는지 궁금합니다.
그때 사실은 제가 이제 뭐 준비 기간 동안 하면서 배웠던 그 뭐 스승님이 계시는데 사실은 그 스승님들한테 레퍼런스를 좀 제가 요청을 드려서 저만의 또 틀을 좀 잡아온 케이스입니다. 근데 요즘에는 그래도 다행인 건 챗GPT나 이런 AI를 통하면은 어느 정도의 틀은 잡을 수 있어갖고 사실은 요즘에는 많이 좋아진 것 같기는 해요. 근데 좀 가능하다면은 선행했던 분들의 그거를 좀 참고를 해서 하시면 훨씬 더 수월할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맞는 것 같아요.
음,
미리 해본 분들이 어떤 식으로 풀어가는지를 말해주면 훨씬 쉬울 것 같아요.
네.
물론 챗 GPT는 있지만 뭐 어떻게 되는 건지는 GPT는 모르잖아요.
음, 네, 맞아요.
발표 평가도 있고. 말씀하시는 거 보니까 원래 발표는 좀 잘하셨던 것 같고.
네, 뭐, 말은 잘하는 편이라. 근데 뭐, 말 잘하는 거랑 또 좋은 평가를 받는 거랑 또 다르다 보니까요.
그 다음에 하나 질문이 있습니다. 아까 오락실 얘기도 약간 수도권이었거든요.
네.
어떻게 하다가 경남까지 내려오게 되셨는지.
사실 작년에 저도 뭐, 그 지역 내에서도 지원 사업을 했었는데, 그 앞전에 말씀드렸던 직원들이랑 좀 프로젝트를 준비를 하다가 그런 아픔을 겪고, 그러고 나서 그냥 가만히 있을 수는 없고, 뭐라도 더 해야겠다 하고 마음을 가다듬고 찾아보니까 사실 경남이 이제 남아 있었거든요. 그러고 또 여기 연고지이기도 해요. 처남이 여기 창원시에서 살고 있거든요. 두산 인프라코어에서 근무를 하고 있기 때문에 또 연고도 있다 보니까 좀 더 멀기는 하고 많이 지금 사는 곳과 동떨어져 있긴 했는데 그래도 연고가 있는 곳이다 보니까 좀 어렵지 않게 생각을 하고 이쪽으로 오게 된 것 같습니다.
말은 그렇게 하시지만 뭐 낯설지 않은 도시일 수는 있지만 그럼에도 큰 도전이었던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근데 대표님 뭐 저는 81년생이면 뭐 저는 젊은 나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럼에도 많은 분들이 생각하기에는 이제 조금 선배의 나이다 보니까 선배의 나이인데도 그런 도전을 한다는 게 너무 멋있는 것 같아요. 그러면 이제 대표님이 조이앤유라는 게임사가 향후 어떻게 발전시키고 싶은지 그리고 어떤 대표가 되고 싶은지 뭐 그런 거에 대해서 한번 말씀해 주세요.
네. 조이애니 같은 경우는 제가 이제 뭐 시작을 하면서도 그러니까 이전까지는 되게 귀엽고 아기자기한 걸 많이 만들었는데 그 이유 중에 하나가 아기가 이제 올해 8살이고 초등학교 1학년인데 애기가 게임을 좀 워낙 많이 해요. 저도 업종이 이거다 보니까 게임을 되게 자유롭게 하게 하고 핸드폰 같은 경우도 자유롭게 만질 수 있게끔 해서 지금 그 나이 또래보다도 사실은 게임 되게 잘하는 편이긴 해요. 하거든요. 그래서 아기가 좀 자랑스럽게 어디 가서도 우리 아빠가 만들었다는 그런 거를 좀 할 수 있는 그런 게임을 사실 만들고 싶습니다.
그래서 이제 조금 더 퀄리티도 있고 그런 게임을 만들겠다는 거죠.
네. 네. 좀 더 완성도가 높고 인기도 얻을 수 있는 약간 그런 좀 고퀄리티의 그런 게임을 만드는 게 사실은 최종 목표입니다.
맞아요. 제가 대단하게 생각하는 부류 중에 철저하게 상업성을 노리려는 분들도 있잖아요. 근데 그분들도 저는 대단하다고 생각하거든요. 근데 저도 처음 시작할 때 내 게임이 쪽팔리면 안 되겠다는 생각이 너무 컸어요.
음, 네.
그래서 뭐 그런 한계도 있지 않았나. 그러면 대표님이 이제 창업도 하고 앞서가고 있는 선배로서 이제 따라올 후배나 아니면 지금 창업을 생각하고 계신 분들에게 뭐 한마디 한다면 응원의 한마디나 뭐.
어차피 지금 시대는 뭐 잘하고 싶다고 해서 잘할 수 있는 세대도 아니고, 그리고 뭐 학업, 뭐 학력이 딸린다고 해서 돈을 못 벌고 이렇게 이럴 수 있는 시대가 아니기 때문에 저는 그냥 하고 싶은 게 있다면은 무조건 끝까지 한번 해보는 게 좋다고 생각합니다. 너무 생각만 하고 상상만 하지 말고 진짜로 앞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실행할 수 있는 어떤 그런 목표를 가지고 자기가 하고 싶은 거에 대해서 그거를 하나하나 작은 거라도 실행해 나가면서 목표를 한번 끝까지 좀 멀리 보더라도 그런 걸 해봤으면 좋겠어요. 저는 이제 그 제 모토 중에 하나가 큰 꿈은 깨져도 조각이 크다는 말이 저는 되게 모토거든요. 그러니까 꿈을 되게 크더라도 크게 꿨는데 중간에 하다가 만약에 못하게 돼요. 그러면은 꿈이 크면 그 깨진 조각도 크기 때문에 얻어놓은 것도 많고 배운 것도 많기 때문에 다음에 할 때는 그게 훨씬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 그렇게 살아오고 있습니다.
끝내려고 했지만 갑자기 질문이 두 개가 생겼습니다.
네.
인터뷰 중에 이제 너무 크게 시작하면은 조금 안 되고 철저하게 타겟을 공략하자는 말도 있었잖아요.
네네.
그것과 큰 꿈은 조금 다른 방향인가요?
좀 다른 방향이죠. 그러니까는 예를 들면 길을 지나가는데 되게 뭐 매매가 붙어있는 빌딩이 있어요. 근데 그 빌딩을 나중에 내가 돈 벌어서 해야지 마음만 먹고 있으면은 그게 얼마인지도 모르고, 그렇지만 전화라도 해서 이게 얼마입니까? 라고 물어봤을 때 뭐 100억입니다 라고 하면 100억을 지금 벌 자신도 없고 벌 수 있을지도 없을지 모르지만 근데 얼마인지는 알아야지 나중에 그거를 모으려고 길을 쓰던 방향을 찾던 할 텐데 약간 그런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막연하게 큰 꿈은 그냥 매매가 있는 어떤 빌딩이나 상상 속에 뭔가를 보는 거고, 전화를 거는 행동 자체도 사실은 이제 착은.
그렇죠. 한 발짝 나아가는 거니까.
그 다음에 하나 더 질문이 있습니다. 뭐 그런 말 있잖아요. 뭐 니체도 말했지만 나를 죽이지 못하는 거는 나를 강하게 한다. 이건 제가 겪어보지 못해서 그런데 코로나 때 실제 피해를 보신 거잖아요.
네, 맞습니다.
그때 상황을 조금 말씀해 주시면.
그때가 사실은 이제 마지막으로 아기를 낳기 직전까지 아내랑 같이 카페를 운영을 하다가 아기를 낳으면서 아내가 몸이 안 좋아지면서 이제 카페를 접었었어요. 접고 1년간을 같이 이제 아무것도 안 하고 같이 아내랑 아이랑 같이 돌보면서 케어하면서 하다가 1년쯤 시점이 됐을 때가 19년도 막 9월 그쯤이, 그러니까 아기가 10월생인데 이제 9월쯤 이제 그 이전부터 시작해가지고 그 옷가게랑 샌드위치 가게 두 개를 또 준비를 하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옷가게를 19년 9월에 오픈을 했고 샌드위치 가게를 19년 11월에 오픈을 했는데 19년 12월에 코로나가 직격탄이 와버린 거야. 그래갖고 그래서 3월, 4월까지 결국에는 버티다가 안 되고 손실이 너무 커서 그냥 아예 접고, 그러고 이제 지금 하는 일에 대한 거를 좀 준비를 해왔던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 전에도 워낙 저는 많이 말아먹어봐서, 그러니까 친구들 농담으로 제가 이제 밥에 물 말아먹는 거, 국 말아먹는 걸 좋아하는데 너무 말아먹는 거 좋아해서 말아먹은 거 아니야 할 정도로 그냥 우스갯소리로 넘기긴 하거든요. 사실은 뭐 속을 얼마나 쓰리겠어요. 그러니까 십수개 거를 뭐 작은 거부터 그래도 좀 억 단위 넘는 것도 있었는데 그걸 다 말아먹으면서 뭐 속으로 상처는 있었지만 그래도 계속 웃어 넘길 수 있어야지 다음을 또 기약할 수 있으니까 계속 웃어 넘기면서 이제 좀 많이 해왔었거든요. 근데 그때 코로나 때는 정말 컸죠. 그러니까 아이도 그때 막 나왔을 때고 막 이럴 때라서 훨씬 타격이 컸었는데 좀 사실 한 달 동안은 좀 패닉이 좀 있었어요. 그러다가 내가 지금 할 수 있는 거는 무엇이 있고 내가 뭘 하려고 했는지를 다시 좀 생각을 해서 정리를 하고, 그래서 이제 공부하고 최소한의 빌드업을 해가지고 21년도에 이제 그 지작 지원 사업을 따서 이제 지금까지 하고 있는 거거든요.
그게 뭐 회복 탄력성이라고도 하기도 하고 뭐 그럴 텐데, 그러면 그런 어떤 소위 망해봤던 경험이 실제로 지금 도움이 되는 것 같으신가요?
네, 도움이 많이 되고 있고, 그래서 주변에서도 그래서 제가 뭐 보험부터 여러 가지를 되게 <laughs> 많은 지식이 있다 보니까 좀 도움의 손길을 많이 구하는 편이에요. 그러니까 집사람이 오히려 되게 싫어요. 그래서 너무 사람들 막 전화 받고 뭐 하고 일 해주고 막 너무 <laughs> 그런 게 많다 보니까 싫을 정도로 지금 살면서 그냥 현재 지금 하는 일에도 그렇지만 그냥 살아오는데도 그렇고 되게 도움은 좀 많이 되고 있어요. 경험이 그만큼 많이 쌓인 거라서.
네, 대표님 인터뷰 해주셔서 감사하니까 이제는 그 경험을 충분히 했으니 대박을 한번 내는 경험으로 가길 바라겠습니다.
네. 이제 마지막 경험은 이제 대박의 경험으로 뭐 어디 가서 얘기를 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